안녕하세요. 꽃어마이 콩님이입니다. 지금 저희 우리나라의 그 역대급 가장 센 태풍이라고 하죠. 매미보다도 더 센 그런 지금 태풍이 그 영향권에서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산사태, 저희 중부지방에 산사태 주의보로 해서 계속 주의하라는 그 안내 문자가 계속 지금 뜨고 있어요. 지금 제가 오늘 비도 오고 참 답답해요. 사랑초도 지금 심어야 되는데 옥상에 상토를 가지러 올라갈 수가 없어요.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류를 하고 그것도 빨리 심어야 되는데 지금 쌍난 아이들부터 조금 심었어요. 그런데 그 나머지 아이들도 빨리 심어야지만 좀 일찍부터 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안타깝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칠렐레 팔렐레한 이것이 뭐냐면요, 글록시니아예요. 글록시니아는 구근이죠. 여기 감자 같은 구근 보이실까요? 예, 구근 식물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의외로 삽목도 잘 되고 그 삽목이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삽목은 아직 성공은 못 해봤어요. 지난번에 한번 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원인은 뭔지 모르겠어요. 조금 과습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상토에다가 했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수태에다가 한번 삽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막 여기저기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 돼 있는 이게 참 나빠요. 자리는 많이 차지하고 이게 처음에 나왔던 그 잎사귀인데 여기에서 조금 짠짠하게 키우려면 지금 나오는 아이들 가지고 더 짠짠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짱짱하게. 그래서 요거 지금 늘어진 아이들을 일단 한번 삽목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칼은요, 여기 지금 녹이 슬어 있는데 그 칼 단면은 상당히 예리해요. 왜냐면 이게 젖은 거 자꾸 자르고 하다 보니까 이게 녹이 슬었어요. 덜 마른 상태에서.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는 소독제입니다. 소독제를 풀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칼에다가 해서 요걸 한번 좀 잘라, 미리 몇 장은 잘라 놨는데요. 잘라 놓은 걸 자르다 보니까 또 한번 영상에 담아 놓으면 기록도 될 것 같아서 영상을 담아 봅니다. 자, 요거 글록시니아 좀 이렇게 넓은 잎들, 여기도 지금 새 잎이 나오고요. 요 아래에 지금 새 잎 나오는데 여기를 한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예, 이렇게 요거는 조금 엽록소도 좀 하게끔 요거는 놔둬 볼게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삽수가 5장이 지금 예, 됐습니다. 근데 수태에다가 지금 해보려 수태를 충분하게 이제 적셔 놨는데 이게 요 수태가 지난번에는 수태가 상당히 좋았었는데요. 요번 수태는 조금 안 좋아요. 이게 수입이다 보니까 들어올 적마다 상태가 좀 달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일단 뭐 안 좋아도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이거는 수태를 이제 적셔서 이렇게 짰을 때 탈수되어 있는 것 같은 예, 이 정도의 이 습도에다가 요걸 하면은 이렇게 놓고 살살 올려만 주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 요런 삽수는 제가 이대로 한번 꽂아도 보고요. 이렇게 제가 요거는 밀폐를 시킬 겁니다. 예, 이렇게 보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 요거를 오려 가지고도 가능하다 그럽니다. 요 잎맥에서 요 잎맥 하나하나 하나에서 알구근이 생겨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요렇게 네. 이렇게 한 장. 그 다음에 여기도 네, 이렇게 했어요. 이제 요거는 이렇게 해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예, 이렇게 두 장. 네 장 준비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르다 보니까 요렇게 잎맥으로서 잎 가지고서 하는 게 여기 지금 털이 송송송 나 있어요. 이것도 바이올렛 정도는 아니지만 바이올렛처럼 잎새에 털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 솜털처럼 나 있는 아이들이 주로 이렇게 삽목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잎삽목. 네, 이렇게 해서 요거 잎새로 이제 하고요. 요것도 아까우니까는 제가 이렇게 끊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뭐 이거는 간단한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 이렇게 해서 요거는 한 장을 한번 그냥 제가 넣어보고요. 여기 조금 걸리니까 이걸 좀 잘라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요거 이렇게 넣고 요거를 이렇게 넣는, 자, 여기 차곡차곡, 네, 이렇게 또 여기에도 한 장, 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밀폐를 오늘은 밀폐를 해서 밀폐 삽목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요것도 아까우니까 여기다 꽂아서 꽂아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풀어졌어요. 굉장히 아삭아삭 연해요. 이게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삽목을 이렇게 해서, 네, 됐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요거만 다 나온다 해도 상당히 많은 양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 딱 해서 덮어서 오늘 며칠이죠? 9월 5일입니다. 9월 5일 저녁인데 제가 여기다가 써서 붙여서 한번 얼마만큼 해서 나오는지 한번 다시 한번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태풍 피해 없이 잘 무탈하기를 기원합니다.